가마에서 따끈따끈하게 수제 옹기 재질로 이렇게 만든 토분입니다. 접시 토분이라고 그러고요. 개당 오천 원씩 나가고 있고요. 요렇게 바위솔을 한 포트 한 포트 심었을 때, 예, 요 모습이 나옵니다. 예, 한 포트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쁘겠죠. 이 아이는 데블스 푸드고요. 예, 이 아이는 요세미티라고 하는데요. 예, 요렇게 보시면 정말 이쁜 아이 바위솔을, 예, 한 포트 심었을 때, 예, 요런 모습이 나옵니다. 예, 이 아이는 브릭이라고 자구가 많이 달린 아이를 심었을 때는, 예, 또 요런 모습이 나오고요. 예, 요렇게, 예, 모습 보여드리니까, 예, 한 포트씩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죠. 사이즈는요, 한 십오에서, 예, 십육 정도 나와요. 지금 십오 나오죠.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높이는 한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. 여기 보시면은 굽, 예, 통풍이 잘 되라고, 예, 굽을 이렇게 달아놨죠. 예, 이 아이는 이게 다리가, 예, 배수도 잘 되면서 통풍이 잘 되다 보니까 바위솔이, 예, 정말 잘 자라겠죠. 예, 이 아이는요, 숨 쉬는 옹기 화분이다 보니까요, 정말 바위솔이 잘 됩니다. 네, 오늘 반짝 이벤트 요렇게, 예, 세 개를 구매했을 때 한 개는 오천 원, 예, 세 개를 했을 때는, 예, 만 원씩 해서, 예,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